안녕하세요. 저는 통신직 구 급에 합격을 하게 된 송분입니다. 학교 선배들이 군무원을 해보라고 예전부터 권해주셨고, 친형이 마침 오월 달에 원서 접수 기간이라고 하여서 군무원에 접수를 하면서 그때부터 준비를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딱 오월 십팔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이 개월이 걸렸습니다. 워낙 전공에 자신이 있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확신은 못했지만 어느 정도 확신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삼, 사 학년 때 자격증 공부를 시작을 하면서 흥미를 느끼게 되었고, 그러면서 자격증도 하나하나 취득을 하고 난 뒤 자신감이 점점 붙어서 전공에는 굉장히 자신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군무원 원서 접수를 하고 난 뒤 각종 카페들을 뒤적거리면서 인터넷 강의 샘플들을 비교를 많이 하였습니다. 근데 에듀피디 인터넷 강의가 단기간에 준비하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서 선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샘플을 비교를 할 때 기술직렬이다 보니까 전공 위주로 비교를 하게 되었고, 강영구 쌤의 샘플 강의를 보면서 그때부터 아, 이거다 하고서 선택을 하였습니다. 어, 저는 원서 접수를 하고서 하루를 투자한다는 마음으로 컴퓨터를 켜고 오월 십팔일부터 칠월 십팔일까지 국어, 통신공학, 전자공학 어, 강의 수와 그 강의 시간을 분석을 하고서 이 개월 동안 분배를 잘 하여서 계획표를 짰던 것 같습니다. 그 사이사이에 한국사와 영어도 따로 공부를 하면서 지텔프와 한국사 능력검정시험 사 급을 빠르게 취득을 하였습니다. 국어 같은 경우는 기술직렬이 워낙 합격선이 낮기 때문에 사십 점만 맞자는 생각을 하였고, 전공에서 많이 맞자는 마인드로 전공 공부 위주로 많이 하였는데, 통신공학과 전자공학은 강영구 쌤이 개념 강의를 많이 들으면서 거기서 문제풀이도 같이 해주시기 때문에 개념 강의를 일 회독 하면서 외운다는 마인드로 되감으면서 한 번만 딱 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메모장에 계획표를 짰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개월이란 짧은 기간이라 너무 시간이 촉박했기 때문에 그 계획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분명히 저는 합격을 하지 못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한 구십 퍼센트는 그 계획표대로 어, 실천을 하였고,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그때는 하루 정도 투자를 해서 그냥 친구들을 만나면서 기분 전환을 했던 것 같습니다. 기본 개념 강의가 저에게 굉장히 도움이 되는 컨텐츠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문제풀이 강의나 그런 것은 거의 보지 않았고 딱 개념 강의만 보았는데, 그냥 개념 강의에서도 문제풀이를 해주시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필기시험 전날에 그냥 자기 습관대로 컨디션을 잘 조절을 해서 다음날에 신분증과 응시표를 가지고 시간에 맞게 시험장에 가시면 좋겠고, 시험을 풀 때 저는 국어가 굉장히 자신이 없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자는 생각을 하여 통신공학을 먼저 풀고 전자공학 그리고 국어 순으로 이렇게 문제를 풀면서 시험에 대해 자신감을 점점 가지게 되었고, 그러면서 아, 뭔가 이건 합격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군무원 통신직이 이번에 백이십칠 명을 뽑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뽑고 피랍자가 백구십 명이었는데 면접 불참자가 삼십 명이 넘었습니다. 그래서 거의 웬만하면 합격이라는 소문이 있었고 면접 분위기는 굉장히 서글서글하니 좋았습니다. 기출문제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자신감을 가지고 개념만 다 해독을 하신다면 충분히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가끔 한 세네 문제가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리게끔 만든 문제들이 있는데 저는 그것을 그냥 과감히 버렸던 것 같습니다. 이것도 시간을 조절할 수 있는 노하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모두 준비하시는 만큼 내년에 군무원이 꼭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팅!